SWBS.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3월 8일 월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광장 2021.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장 2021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수빈입니다. 기나긴 겨울이 가고 어느덧 따뜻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그래서인지 벚꽃이 예쁘게 핀 학교의 모습이 기다려지는 요즘입니다. 봄 하면 벚꽃 외에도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죠. 바로 우리의 숨을 턱 막히게 하는 미세먼지입니다. 오늘 광장 2021에선 미세먼지의 주범 중 하나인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그럼 시작합니다. 석탄 화력발전소가 미세먼지와 기후변화의 주범으로 손꼽히며 세계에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우리 정부 역시 2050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탄소 중립이란 이산화탄소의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든다는 개념인데요. 그러나 최근 들어 탄소 중립 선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신규 석탄 화력발전소를 건설하며 환경단체와 시민단체의 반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찬성 측은 전기 공급량을 근거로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에 동의했습니다. 현재 전기 공급원인 석탄 화력발전소를 대체할 만한 자원이 없다는 입장인데요. 더하여 찬성 측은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야기를 거론했습니다. 위험 요소가 큰 원전을 없애기 위해선 석탄 화력발전소의 건설이 불가피하다는 주장인데요. 그럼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에 대한 서울환경운동연합 기후에너지팀 이우리 팀장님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석탄발전소를 폐쇄하는 거는 단계적으로 실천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2050년도에 도달했을 그 시기에는 우리가 조금 더 깨끗한 에너지 그리고 완전히 깨끗한 에너지로 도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사용량도 상당히 큰 문제인데요. 가정용 그리고 기업에서 산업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에너지 사용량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사용량을 좀 제한을 두지 않고 그리고 점점 더 값싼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 에너지 사용량을 점점 더 증폭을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대도시에서 점점 더 높은 건물을 짓고 고도의 집약적인 전기 사용 시스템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다 보면 석탄처럼 대용량 발전소를 끊지 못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큰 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작년에 역대 최장기를 기록했던 50일이 넘었던 여름 장마라든지 아니면 이제 북극의 이상고온 현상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올해 1월에 한파 또는 폭설 이런 것들이 계속 될 것입니다. 이게 상당히 우리 삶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폭염이나 폭우, 한파, 폭설, 대규모 산불 같은 극심한 자연재해가 우리 삶을 위협하고 또 그 삶 자체가 우리가 또 다른 일을 하는 것들 또는 우리가 삶을 누리는 것들 자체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또 석탄발전소는 또 조기 가동을 이제 조기 폐쇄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한다는 점이죠. 2018년 인천 송도에서 IPCC가 만장일치로 통과시킨 것이 바로 1.5 특별보고서인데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구온도 상승을 1.5도로 제한하지 않으면
석탄 화력발전소는 원자력 발전소와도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둘 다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은 유사하지만 원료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특히 원전은 방사성 물질을 이용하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찬성 측은 이를 근거로 석탄 화력발전소의 건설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인데요. 이에 대해 반대 측은 탈원전과 탈석탄이 함께 진행돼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야, 나 의자 조립 다 했어. 빨리 와봐.
벌써? 아, 역시 내 친구. 근데 너무 피곤하다. 이사에 인테리어에.
응, 좀 피곤하긴 하네. 일단 빨리 봐봐. 나 좀 짱이지?
우와, 대박인데? 야, 너 짱이다. 이거 조립하기 힘들었을 텐데. 근데 잠깐만. 여기 의자 다리 부분에 금이 좀 갔는데? 이거 위험하겠다.
어? 아, 진짜 그러네. 기껏 조립 다 했는데. 아, 이거 조금 금간 거라 사포질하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응? 아, 됐어. 피곤한데 뭘 또 해. 그냥 다시 환불해. 나도 이제 피곤해.
응? 아니야. 괜히 돈 들게 왜 환불해. 나랑 이것만 고쳐주고 너 집 가서 푹 쉬어. 금방 끝나니까 좀만 더 힘내자.
아, 싫어. 귀찮아, 이제. 나 너무 피곤해. 그냥 환불하라니까?
아니, 왜 괜히 돈을 써. 금방 고친다고.
아, 진짜. 기껏 이사도 도와주고 인테리어까지 도와줬는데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나 힘들어서 못해. 나 갈 거야.
야, 너 지금 어디 가? 나도 너 이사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줬잖아. 할 일도 많이 남았는데. 야, 빨리 돌아와. 돌아오라고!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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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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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해피엔딩 어떤 사랑이 행복하게 끝나. 다 거짓말 죽을 것만 같아 머리가 아파. 시간이 다 약이라고 날 달래보지만 답답해 이렇게 바보 같아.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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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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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반대 측은 하루빨리 석탄 소비량을 줄이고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재난의 비극적인 모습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 반대 측의 입장입니다. 실제로 2021 기후변화 대응 지수에서 한국은 61위 중 53위를 기록했는데요. 그럼 여기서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에 대한 서울환경운동연합 기후에너지팀 최화영 활동가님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석탄 발전은 기후변화 주요 원인 물질인 이산화탄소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나 황산화물 같은 다양한 대기 오염 물질을 배출을 하는데요. 2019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석탄화력 발전 비율이 40.4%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리고 미세먼지의 11%도 배출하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 석탄화력 발전으로 인한 미세먼지 배출량이 경유차 900만 대가 배출하는 양과 비슷해요. 그래서 전국에 이제 석탄화력 발전소가 60개가 있는데 그 60개의 석탄 발전소랑 900만 대 경유차를 비교를 해보면 석탄 발전이 얼마나 많은 오염물질을 배출하는지 짐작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석탄 화력 발전으로 대기오염 때문에 연간 995명이 조기 사망하는 것으로 분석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석탄 발전소가 미세먼지나 대기오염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면서 배출 규제가 점점 이제 강화되어 왔거든요. 석탄 발전소 가동을 중지하거나 가동률에 상한을 걸어서 시행을 했더니 그 결과로 2018년 석탄 발전소로 인한 미세먼지 배출량이 16년 대비 25% 감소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여전히 석탄 화력 발전소는 미세먼지 배출량의 11%를 차지하고 있는 주요 배출원이기 때문에 석탄 화력 발전소 중에 절반 정도가 지금 충남에 있는데 충남의 경우는 대기오염 물질의 66.2%가 석탄 화력 발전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후변화는 제어가 인간의 힘으로 제어가.
반대 측에선 탄소 중립 선언을 한 이후에도 여전히 신규 석탄 화력발전소가 건설되고 있음을 지적했는데요. 더하여 반대 측은 석탄 화력발전소가 중금속이 포함된 석탄재를 발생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석탄재는 화력발전소에서 전력 생산에 필요한 연료를 사용한 뒤 남은 재들을 의미하는데요. 그럼 여기서 석탄 화력발전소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석탄화력발전소 건설에 반대합니다. 최근 들어 날씨도 급변하고 미세먼지도 심해지면서 기후변화가 심각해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과 올해에 이어 이상기온이 무척이나 늘어났는데 이것의 원인이 되는 석탄화력발전소를 늘린다면 우리 인간이 입는 피해 역시 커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석탄화력발전소로 인해 발생하는 폐기물 처리.
저는 석탄화력발전소 건설에 찬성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석탄화력발전소보다 원전을 없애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두 발전소 모두 큰 위험은 있지만 아무래도 원전이 더 위험한 물질로 구성돼 있고 혹시나 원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인간이 입는 피해는 석탄화력발전소보다 더 오래 지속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석탄화력발전소 건설에 반대합니다. 석탄화력발전소는 대기오염에 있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국가로 알고 있습니다. 탄소를 많이 발생시키면서 석탄화력발전소를 또 건설한다면 미래 후손들이 입는 피해가 매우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기 있잖아. 우리 이제 과제 시작해야 하는데 뭐부터 할까?
과제? 그거 아직 시간 있잖아.
응? 제출까지 일주일 남았는데 우리 아직 자료조사도 안 했잖아. 시간 엄청 빠듯할 텐데.
에이, 야, 그거 3일이면 해, 3일이면. 그니까 오늘은 그냥 집에 가자. 자, 해산.
아니, 안 돼. 다른 팀들은 자료조사에 정리까지 다 끝내서 PPT 만들고 있단 말이야. 일단 오늘은 자료조사부터 하자.
에이, 야, 그건 그 팀이고. 그리고 요즘 PPT도 템플릿 예쁜 거 많아서 금방 만들어.
야, 이번 과제 팀으로 하는 거라 과제 점수도 크고 나는 점수 진짜 잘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진짜. 대충 좀 해, 대충. 그렇게 계획 짜서 해봤자 뭔 소용이야. 어차피 점수는 똑같잖아.
야, 너 진짜 심한 거 아니야? 과제 점수 잘 받고 싶어서 같이 하자는 걸 왜 그런 식으로 말해? 너야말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자꾸 은근슬쩍 나한테 다 시키잖아.
아, 너가 먼저 놀아도 되는데 괜히 미리 해야 한다고 보채잖아. 귀찮게 진짜.
뭐? 너 말 다 했어? 자료조사도 내가 하고 심지어 발표도 내가 하는데 과제도 나한테만 시키고 너 왜 자꾸 나만 시켜? 왜 나만 무시하냐고 자꾸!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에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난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I need your love, baby your love, love. 뻔히 바라볼 때 가슴이 떨려. 아닌 척해봐도 뻔히 다 걸려.
내가 먼저 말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아. 넌 내 맘과 같아. 너무 빠른 건 아닐까 싶어.
미국 경제연구기관인 전미경제연구소는 독일 탈원전의 민간 및 외부 비용 보고서에서 독일이 원전 공백을 대부분 석탄 발전으로 메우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때문에 대기오염이 12% 증가했음을 지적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악영향은 줄었지만 석탄으로 인한 대기오염이 증가한 것인데요. 이에 따라 독일은 석탄으로 인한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 중이라 밝혔습니다. 최근 독일 정부는 2038년까지 석탄 화력발전소를 단계적으로 폐쇄할 것이라 밝혔는데요. 또한 현지에 약 400억 유로를 투입해 재생가능에너지 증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독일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기후변화에 맞서기 위해 다양한 방안들을 모색 중인데요. 지구촌 사회가 더 깨끗해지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광장 2021을 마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상으로 광장 2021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0기 제작부 사학과 2학년 김보듬, 기술의 제50기 기술부 경제학과 2학년 고주연, 진행의 제50기 아나운서부 국어국문학과 2학년 강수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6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3월 8일 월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